네, 안녕하세요. 오늘 연속적으로 지금 라이온 코웬이죠. 지금 게임스탑 체어맨 그리고 최고 주주자죠. 지금 연속적으로 이틀 연속으로 트위터에 공매도 숏셀러들을 그냥 대놓고 이제는 까는 식으로 이렇게 트윗을 날렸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앞으로 지금 실적 발표가 이제 수요일, 목요일 날, 이제 목요일 날 애프터마켓이죠. 장 마감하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게임스탑을 들고 계신 주주분들, 그리고 또 뭐 게임스탑에 관심 있는 분들 지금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일단 한번 뉴스 지금 뭐 상황이 어떤지 잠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라이온 코웬이 3월 14일이죠. 이틀 전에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숏셀러들을 대놓고 이렇게 아예 이제 얘기를 한 거는 처음입니다. 그 전에는 그냥 약간 cryptic 메시지 같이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대놓고는 처음인데, 이제 short sellers are dumb stormtroopers of the investing galaxy라고 하는데, 저도 맨 처음에는 이 stormtrooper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이것을 찾았어요. 지금 이분이 얘기하는 게 stormtrooper는 뭐 스타워즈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스타워즈를 보진 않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그런 테마가 아니라서. 근데 어쨌든 이게 stormtrooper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사람이 이 stormtrooper 트윗에 그걸 알아냈다. 자, 첫 번째 이 사람이 생각이 든 게 stormtrooper는 Order 66라고 하네요. 66이라고 하네요. 뭐 그런 뭐가 이 연결이 되는 게 있나 봐요. 그리고 지금 그 트윗을 남긴 그 시간과 정확히 66시간, 게임스탑 earning과 66시간 전에 트윗을 남겼다고 얘기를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숏셀러를 겨냥한 트윗이고 대놓고 66시간 남았고 그 트윗을 하고 나서 그게 그 다음에 게임스탑 earning이 실적 발표가 오고, 그러니까 그 실적 발표에 제가 봤을 때는 이 공매도 세력들을 대놓고 겨냥할 엄청난 announcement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 뭔가 NFT 마켓이라든지 뭐 NFT dividend, 제가 저번 영상에 말했던 NFT 배당금에 대해서 얘기하고 낸다 그렇게 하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하면 이거는 뭐 게임 끝이죠. 모든 지금 현재 1년 넘게 기다렸던 이 게임스탑 주주분들의 그게 소망이었고요. 이거는 이제 오늘 라이언 코엔이 트위터 이제 남긴 겁니다. Good use of taxpayer dollar is the government cracking down on hedge fund short seller. 또 short seller 그냥 대놓고 얘기하죠. 저희가 이제 세금 낸 돈 좋은 수단이 이제 정부가 그 돈 갖고 이제 공매도 헤지펀드 막 이제 잡아 이제 수사한다는 거예요. 이제 investigation 지금 들어갔다는 거죠. 완전 이제 뭐 DOJ, 뭐 SEC는 뭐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지금 공매도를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면 분명히 목요일날 아주 뭐 하나 터질 것 같습니다. 그 게임스탑 주주분들 그리고 들어오실 분들은 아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재밌는 밈입니다. 저 어떤 분이 올렸는데 제가 이거 너무 웃겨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라이언 코엔이 이제 게임스탑 이제 공매도 숏셀러들을 이제 대놓고 저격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시작됐다, 이제 진정해라, 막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막 지금 막 정신 없습니다. 예, 재밌죠. 어떤 분이 이제 뭐 밈으로 이렇게 짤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 게임스탑 이제 실적 발표가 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니켈에 그게 지금 short squeeze가 났었죠. 그 다음에 실적 발표의 Q4가 이제 12월 말 그런 크리스마스 기간이라서 이런 게임이나 게임기가 훨씬 더 많이 팔렸을 그런 기간이라 이거죠. 그리고 IMMX 파트너십, 이거는 그 이제 NFT에 같이 협업할 파트너가 IMX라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updated DRS account share, 이거는 제가 전에 영상에 말했던 Direct Register Share입니다. 이제 개개인들이 실제 자기네들이 Direct Register Share를 한 거죠. 이런 식으로 Direct Register 한 겁니다. Direct Stock Plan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이런 식으로 브로커에서 자기네 주식을 컴퓨터 쉐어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옮기고 있고 Direct Register Share가 지금 계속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올라오죠. 컴퓨터 쉐어 해가지고 지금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게 NFT dividend 이런 배당금을 이 사람들한테 뭐 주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이 주식 수를 셀 수 있는 거죠. 얼마나 주식이 register 됐나를 알 수 있는 거고, 그거는 공매도가 진짜 낱낱이 빨개벗게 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죠. 진짜 게임스탑은 아주 끈끈하게 이 라이언 코엔이 앞서서 이렇게 activist로 이렇게 공매도를 아주 crush하고 그리고 회사를 더 미래 가치가 있게끔 더 좋게 만들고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또 받쳐주는 개인 투자자들 같이 힘써서 이렇게 해주는 게 너무 탄탄하게 단합이 잘 돼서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피델리티 다시 업데이트 한번 해드릴게요. 그 전날 주가 엄청 빠졌는데도 지금 똑같은 상황인데 오늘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게임스탑 top 가장 trading에 가장 많은 그런 거 그 지금 뽑은 건데 지금 여기 7번 일곱 번째 보시면 게임스탑 이 buy를 보세요. 말도 안 되죠. 다른 초록색이 buy 가장 buy ratio가 큰 건데 게임스탑은 지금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미친 겁니다.
AMC 한번 볼까요? AMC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죠? 그래도 다른 주식들에 비해서 게임스탑이 제일 우러합니다. 지금 이건 저번 4일 전에 올라온 건데 이런 식으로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돈을 자기네들이 자금을 써서 이런 가짜 트위터 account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똑같은 글을 계속 복사해가지고 사람들 팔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참 이게 이런 거는 뭐 애들도 알겠어요. 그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계속 하고 있고 이러면서 사람들 사가지고 이런 컴퓨터로 돌리는 것 같아요. 복사해가지고 게임스탑에 대해서 안 좋은 뉴스나 말을 퍼뜨리는 거죠. AMC도 지금 마찬가지로 계속 안 좋은 얘기 계속 하고 있다고 해요. 영상 끝내기 전에 한번 요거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마크 큐반이 예전에 그 월스트리트벳에서 실제 M&A 해가지고 이제 답글 이제 사람들이 질문하면 답변해주는 식으로 한 2시간 해줬었는데 마크 큐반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미국에서 아주 가장 유명한 투자자입니다. 막 샤크탱에서도 나오고 이런 투자 pitch하고 이런 채널에도 많이 나왔었죠. 어쨌든 그 마크 큐반인데 여기서 간단하게 제가 해석해드리면 공매도 세력들의 주된 목적은 절대 공매도 자기네들 친 거를 다들 갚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절대 갚지 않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회사가 out of business, 아주 그냥 이 망하게 하는 거죠. 폭삭 망하게 하는 게 걔네 목적이거나 아니면 그 회사가 delisted, 없어지는 거예요. 나스닥에서 아예 거래가 중지되는 거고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자기네들 공매도를 naked shorting 마음대로 막 친 거 그거 다 안 갚고 interest도 안 내고 이자 안 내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냥 돈만 먹고 나가는 거예요. 걔네들이 주된 목적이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that won't happen here. 여기서 일어나지 않을 거다. 가장 왜냐면 이 사람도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끈끈하고 아주 단합해서 지금 이거를 지켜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best thing you can do. 네가 가장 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거는 게임스탑 주식을 계속 hold하고 hold on to the stock, do business with GameStop. 뭐 거기 이제 회사를 도와주게끔 뭐 물건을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도와주는 거죠. 회사 발전을 위해서. If everyone goes to their website and buy from them, 걔네 웹사이트 가서 뭘 사고 그러면은 company help, 자, help the company, 그럼 회사 도와주는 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그럼 그 회사도 도와주면 실적도 좋아질 거고 주식도 좋아질 거다. Help everyone here, help stock and help everyone here. 그죠? If you still believe in the reason you bought the stock, 네가 여기 왜 샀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알고 싶다면은 그리고 안 바뀌었다면 왜 파냐 이거예요. Why sell?
자, 모든 한국에 계신 그리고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계신 게임스탑 한국 주주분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번 실적 발표 때 아주 큰 뉴스가 나올 것 같고요. 저도 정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프리장에 지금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AMC도 지금 현재 잘 오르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또 아주 좋은 뉴스 기대하고 실적 발표 이후로 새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